이번 시간에는 특정 색상의 밝기를 조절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네 번째 옵션을 클릭합니다. Hue and Luminance인데 특정 색상을 대상으로 해서 Luminance, 밝기를 조절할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빨간색을 대상으로 밝기 조절할 때는 빨간색을 클릭해줍니다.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시 생깁니다. 이쪽에서 Luminance를 이렇게 올려주면 빨간색이 밝아지고 내려주면 이렇게 어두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빨간색이 어두워진 걸 볼 수 있고, 다른 거 이번에는 노란색 여기 찍어주겠습니다. 노란색의 밝기를 위로 가면 밝아지는 것을 볼 수 있고, 밑으로 가면 이렇게 노란색이 어두워지면서 검정색처럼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특정 색을 대상으로 해서 밝기 조절했는데, 일반적으로 전체적인 밝기를 조절해야겠다 그러면은 Primary Color Wheel에서는 이쪽 여기를 이용해서 밝기를 밝게 더 어둡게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 Offset에서는 Lift 영역, 감마 영역, Gain 영역, 즉 모든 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